안녕하세요. 오늘은 월 매출 사천만 원 나와도 쿠팡 셀러를 접게 되는 이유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쿠팡에서 왜 매출이 잘 나오는지 알려드릴게요. 왜 접는지 말씀드릴게요. 물론 아이템 인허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이 있는데요. 제품 포장부터 패키지 박스 디자인까지 전부 다 해줍니다. 한국에서 받아서 바로 배송만 하면 되도록, 혹은 중국에서 바로 쿠팡 창고로 입고해서 판매를 시작해도 되게끔 말이죠. 업무량은 제조사한테 맡기면 노트북만 있어도, 상황에 따라서는 핸드폰만 있어도 돈을 벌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월 매출 사천만 원 나와도 쿠팡 셀러를 접게 되는 이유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쿠팡은 매출이 굉장히 잘 나오는데도 불구하고 쿠팡 판매를 접으시는 판매자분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먼저 쿠팡에서 왜 매출이 잘 나오는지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대부분 아시다시피 쿠팡을 이용하는 소비자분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로켓 배송, 로켓그로스 상품이 별로 없는 상품을 소싱해서 로켓그로스로 입고를 하게 되면 상위 노출이 굉장히 잘 되기 때문에 판매가 잘 됩니다. 매출이 잘 나오는데도 불구하고 판매자분들이 왜 접는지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대부분의 초보 셀러분들은 위탁 판매로 시작합니다. 위탁 판매란 사장님이 미리 상품을 매입하지 않고 주문이 들어왔을 때 도매처가 소비자에게 직접 상품을 배송해주는 판매 형태입니다. 여기서 보시다시피 위탁 판매는 금전적 리스크가 없고 소자본으로 시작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로 인해 경쟁이 매우 치열합니다. 또 경쟁이 치열하다 보면 가격이 떨어지고 유통구조가 긴 위탁 판매는 마진을 남기기 어렵습니다. 위탁 판매의 장점 두 번째는 판매 채널에 대한 이해를 높일 수 있다는 점인데요. 제가 생각하는 가장 큰 장점이고 위탁 판매를 통해서 몇 번 정도는 판매를 해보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내가 직접 상품을 보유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씨에스 대응이 매우 어렵습니다. 특히 대부분 위탁 판매를 하시는 분들은 하나의 상품만 등록하는 게 아니고 굉장히 많은 상품들을 등록하기 때문에 상품에 대한 정보를 자세하게 알고 있지 않은 상태에서 당연히 씨에스 대응은 어렵습니다. 위탁 판매의 단점 마지막은 브랜딩이 어렵다는 점입니다. 브랜딩이 되지 않는다면 위탁 판매를 하는 기간 동안 계속 상품을 소싱해야 합니다. 부업으로 하기에는 거의 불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전업으로 하더라도 마진이 적은 위탁 판매를 할 이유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위탁 판매로 잘 버는 분들도 계시지만 몇 명 없을 뿐더러 그 정도로 노력할 수 있는 시간과 자금이 있다면 다른 판매 방법으로 충분히 더 많이 벌 수 있습니다. 또 에스엔에스 계정을 키우거나 사이즈가 어느 정도 되는 에스엔에스 계정을 가지고 있는 분이라면 도매처와 협상을 통해서 원가를 낮추는 방법으로 마진율을 높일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경우에도 위탁 판매보다는 브랜딩이 훨씬 더 좋은 선택입니다. 두 번째, 위탁 판매 다음으로 많이 하는 방법이 중국에서 사입해서 로켓그로스로 입고 판매하는 방식입니다. 토스 페이먼츠 자료에 따르면 소싱 능력에 따라 매입 비용을 확 낮출 수 있고 마진율을 높일 수 있다라고 써있지만, 여기서 소싱 능력이라는 게 대부분 도매로 굉장히 많이 사서 단가를 낮추는 걸 의미하는데요. 굉장히 많은 자금이 필요하고 재고를 보관하기 위한 창고 비용까지 나가기 때문에 이로 인한 리스크 증가는 엄청납니다.
제품에 따라서 다르겠지만 보통 씨에스로 인한 스트레스는 크게 없습니다. 브랜딩이 가능하다는 점은 굉장히 큰 장점이고 단순한 사입으로는 조금 힘들고요. 오이엠, 오디엠을 하셔야 합니다. 어렵지는 않습니다. 사입 판매 세 번째 단점, 검수부터 포장, 배송까지 직접 해야 한다고 써 있는데 이것도 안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제조사한테 맡기던지 배대지에 맡기면 됩니다. 사입 판매의 가장 큰 단점은 리스크입니다. 대부분 처음에는 소량으로 사입해서 판매를 하실 건데요. 이때 판매가 발생하다 보면 소량으로 사입했기 때문에 품절이 되는 경우가 발생합니다. 그럼 사람이 욕심이 생기고 점점 대량으로 사입을 하기 시작합니다. 진짜 문제는 이때 발생합니다. 바로 아이템 위너 시스템 때문인데요. 아이템 위너 시스템이란 이 제품을 보시면 판매자가 세 명입니다. 이렇게 아이템 위너 시스템으로 판매자가 하나로 묶이면 그 중에 가장 낮은 가격에 판매하는 업체만 판매가 발생합니다. 소비자분들이 이 상품 페이지에서 제품을 구매하면 모든 판매는 가장 낮은 가격으로 판매하고 있는 업체로 몰아주는 시스템입니다. 판매자분들이 소량으로 사입해서 판매가 발생하고 인간이다 보니 욕심이 생기면서 점점 대량으로 사입을 하다 보면 다른 판매자가 어 이거 좀 팔리네, 나도 이거 팔아야지 라고 생각하면서 더 낮은 가격에 판매하는 순간 판매량은 영으로 떨어지고 모든 재고를 떠안게 되는 겁니다. 그럼 우리도 더 낮은 가격에 팔면 되잖아 라고 하시면 이렇게 계속 가격을 낮추고 낮추다 보면 판매를 할 때마다 마이너스가 발생하는 경우까지 가게 됩니다. 물론 아이템 위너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이 있는데요. 바로 브랜딩입니다. 상표를 등록하면 아이템 위너 시스템으로 묶이지 않습니다. 세 번째, 사입 판매를 하는 경우 포장을 직접 하게 되는데 판매량이 많아질수록 판매하는 상품이 다양해질수록 업무량이 폭증합니다. 이런 경우 사무실을 구해서 퇴근 후 새벽까지 직접 포장하고 아침에 출근하는 것처럼 하루 종일 일만 하는 상황이 발생하거나 알바생을 구해야 되는데요. 알바생 관리가 쉽지도 않고 치열한 경쟁으로 인해 마진율이 낮은 상황에서 시급이 굉장히 높은 요즘 인건비까지 빼고 나면 진짜 남는 게 없습니다. 이러한 이유들로 매출이 늘어도 감당을 못하게 되고 접게 되는 판매자가 많습니다. 포장과 보관을 위해서 사무실을 구하는 것도 보증금, 월세, 관리비 등을 생각하면 리스크가 발생하는 거죠. 굉장히 부담스럽습니다. 하지만 이 문제들도 사실은 해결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제조사한테 요청하면 됩니다. 추가 비용을 요구하는 제조사도 있지만 그냥 해주는 제조사도 많습니다. 제품 포장부터 패키지 박스 디자인까지 전부 다 해줍니다. 한국에서 받아서 바로 배송만 하면 되도록, 혹은 중국에서 바로 쿠팡 창고로 입고해서 판매를 시작해도 되게끔 말이죠. 심지어 퀄리티는 초보 셀러가 한국에서 직접 하는 것보다 훨씬 좋습니다. 혹시라도 제조사의 퀄리티가 의심이 되신다면 검수업체를 통해서 검수를 맡기는 방법도 있습니다. 인건비가 낮은 중국이라서 가능한 걸지도 모르겠습니다. 말 그대로 직장에서 일하다가도 여행을 다니다가도 노트북만 있으면 혹은 상황에 따라서는 핸드폰만 있어도 모든 일을 진행할 수 있게 됩니다. 정리하자면 마진율은 브랜딩 혹은 경쟁이 적은 상품을 찾아서 해결이 가능하고, 아이템 인원은 브랜딩으로 해결 가능하고, 업무량은 제조사한테 맡기면 노트북만 있어도 상황에 따라서는 핸드폰만 있어도 돈을 벌 수 있습니다. 구매자 중심적이다, 정산이 늦다는 등 다른 문제들도 많지만 거의 대부분의 문제들은 해결이 가능합니다. 보통 너무 쉽게 너무 빨리 하려고 하다 보니 이런 문제가 발생했을 때 견디지 못하고 포기하게 되는 건데요. 남들이 포기할 때 버티고 살아남는다면 사장님의 수익은 천만 원, 일억 그 이상까지 올라가게 될 겁니다. 포기하지 마시고 천천히 탄탄하게 성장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